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. 이게 내가 못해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업계 구조 때문이라는 것을요. 배우고 나면 혼자 남겨지는 구조, 정답처럼 한 가지만 알려주는 교육, 실전에서의 피드백은 없는 상태. 그래서 이 업계는 재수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하라고 하고 저기는 저렇게 하라고 하고 본인들이 다 정답인 것 마냥 점점 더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. 처음 배움을 선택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. 교육을 선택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선생님을 믿고 그 선생님을 의지하고 그 과정 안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attitude, 즉 태도입니다. 연습량과 태도에 따라 배움의 결과는 천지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배움은 받는 사람의 자세가 없다면 절대 완성되지 않습니다. 저는 제가 배울 때 저 스스로 백지라고 생각했어요. 제 기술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선생님을 믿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자, 그렇게 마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점에서 반영구 일 인 샵은 정말 많이 생기고 정말 조용히 사라지고 있어요. 체감상 올해 들어 폐업은 역대급이라고 느껴집니다. 시장은 커졌지만 경쟁은 이미 포화 상태예요. 여기에 더해서 요즘 많이 얘기되는 게 반영구 합법화인데요. 이제는 그냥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 위생, 안전, 교육, 이력, 책임감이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. 이 말은 곧 대충 시작한 사람은 더 빨리 정리될 수 있는 구조라는 얘기예요. 이제는 누가 더 싸게 하느냐가 아니라 누굴 더 믿을 수 있느냐, 누가 이 일을 더 오래 할 사람이냐의 싸움입니다. 요즘은 빠른 수료, 빠른 창업을 강조하는 교육도 정말 많아요. 한 달 안에 여러 기술을 다 배우고 창업할 수 있다고 광고하는 곳도 많습니다. 하지만 수료증 하나가 나의 방향을 잡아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배웠는데도 막막하고 또 다른 교육들을 찾으러 기웃기웃 되는 거예요. 이건 단지 개인 문제가 아니라 공장식 교육 구조의 한계예요. 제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, 재능도 운도 아니었습니다. 사람 얼굴을 다룬다는 책임감, 그거 하나였던 것 같아요. 대충 하면 안 된다는 생각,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, 그게 저를 이끌고 여기까지 왔어요. 반영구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는 있지만 가볍게 생각하면 절대 오래 살아남지 못합니다. 사람 얼굴에 하는 일이기 때문에 더 많이 공부해야 하고 더 많이 고민해야 하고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. 그래도 이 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가치가 있는 직업이에요. 실제로 많은 반영구 원장님들이 일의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. 한 분 한 분을 내 작품이라 생각하고 시술하고 그 얼굴이 곧 나의 명함이 되고 광고가 되고 소개로 이어집니다. 반영구는 소개로 커지는 직업이에요. 이 영상이 지금 막막한 분들께 작은 기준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등대가 되어 드릴게요. 체감상 올해 들어 역대 체감상. <laughs>
왜, 왜? 너무 잘하고 있어.